야, 유리 없는 좋네. 어? 유리 없는 거가, 이거. 유리 없는 거. 아니, 어시오, 요 어시오.
<laughs> 반갑소. 여 앉아야지, 여 앉아야지.
반갑소.
위에 조란 띠시 막
신랑 옆에 앉아야지.
신랑 옆에 꼭 앉아간 법이 어딨노?
샤우 샤우. 아, 아 그러나.
저 유리 없는 것도 있네.
동영상 찍나 이거?
어?
동영상.
아, 유리 없는 건 집, 집차네.
이, 이, 이거 뭔데?
어, 진짜.
생맥주 준다.
맥주, 맥주, 맥주 공짜로 준다 뭐.
생맥주 비슷해. 이 안에서 번호 걸리면 뭐 주는 거 아이가? 쿠폰 번호.
프리 원잔이니까 한 잔은 공짜로 준다 이 말이야.
아, 이거 올라가마? 이거
아, 저거
프리, 프리.
올라가면.
유리 없는 거는 짐차다, 짐차.
아, 진짜가.
어,
예? 짐만 싣고 버리네.
아, 그러네.
오, 빠르다.
오!
오!
오,
어우, 매야.
빨라.
이리, 이리 앉아도.
뭐 깜짝이야.
진짜 이 나라는 볼 거 없다, 그지?
어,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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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행 아이스, 기행 아이스 가는 길.
어휴. 응, 예. 응.
야,
그러면은
우리 그 요, 요름 타고 올라가네.
야, 숲이 이래고 있는데 그 한 마리 밑에 앉아서 피나?
구 번, 구 번이가
우리, 우리 매일 직, 직통 올라가고 여기네. 요거는 요 들렸다 올라가는 게, 요건 들렸다 올라가는 게, 요
구 번이가 아,
음.
직통 올라가는 게,
직선 올라가는
예.
우리 직통이네, 뭐야.
구 번.
진짜 뭐, 이거, 이거는 타고 올라가는 거, 그, 나 그건가 보다.
나중에 내려오는 길은 다른 이리 내려오나?
열 내려,
아닌데.
일로 똑같이 일로 내려오겠지.
저쪽은 절로 가는 길고, 요도 요리 요리 돌아.
어?
우리 직통 내려가고, 직통.
저가 제일 늦게 규정된다네.
저 폭포 봐라, 폭포.
아, 어, 폭포. 아주 멋있다.
마실, 마실.
이것도 볼 거 있네.
말 문제.
어, 어이구, 이거 멀미하는 것 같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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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황, 황산에 가게 이게 타, 탔다. 중국 황, 중국 황산에 가서 안, 안 타고 안, 안 내려왔나?
이거?
이게 줄이 돌아갈 거야. 이거는 고정돼 있고.
응.
그렇지?
그렇겠지, 그렇겠지.
예?
어, 어,
줄, 줄이 돌, 줄이 돌지.
줄이 돌지.
딱 이거, 이거, 이 아들 딱 물어보고.
어. 어.
어, 그래.
줄을 딱 물어보네.
어.
물어보면 줄이 돌.
전기 힘은 안 불어붙겠지.
응.
저 물은 시원하겠나?
물 깨끗하지 뭐.
베트남, 뭐, 그 전 세계에서 나라 크기가 아홉 번째,
Quên rồi anh ơi.
어.
아홉 번째, 어, 그만큼,
Ờ, anh ở Đồng Nai sắp tới.
큰 나라야?
큰, 예.
땅, 땅, 땅이 면적.
제일 큰 나라는 중국이가?
어.
어디고?
어제 뭐 러시아라고 그러대.
러, 러시아 큰
어디 뭐
어, 러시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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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러시아 컸는데 나라, 나라가
미국이 더 안 크나?
러시아 지금 많이 발라졌잖아. 지금 세계적으로 뭐 갈라지 봤잖아.
많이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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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립을 많이 해보니까 우즈베키스탄도 독립이 돼붙지 뭐.
자자버리 한 거.
응.
문제를 해가지고.
아홉 번째 하면 막 대단해.
신랑 많이 찍어주고, 나도 좀 많이 찍어주고.
자기?
<laughs>
자기는 이제 이거 찍어 자기 안 보여줄 건데.
아, 좀 동영상 보내라. 공유해라.
아니, 나 사람을 찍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고 경치를 찍기 위해서 그런 건데 막상 카메라 들고 보니까 별로 찍을 만한 게 없다.
경치.
이래도 지금 되네. 좋네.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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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음, 그래.
아, 반대쪽에 있네.
그래, 그래, 그래.
보기 좋구만.
응. 음.
자기 찍어줄까?
이거 안 줘.
자기는 뭐 카메라도 사진도 많이 안 찍더라마는.
저거 안 주면 사람 주인 먹다.
그래, 자, 폼 잡아봐라. 찍어줄게. 아이고, 참나.
야.
자, 신랑도.
Dạ, con nhà bác Minh ơi, con nhà bác Minh
아.
그 집에 신랑도 보이.
ơi.
그래서 뽀뽀해.
어, 뭐해?
뽀뽀해.
À, lô là con đi bên nào thì không có
뭐 그 나이에 뽀뽀해.
아니, 사진 좀 찍어라, 야, 동영상
thành ra con biết bác đón.
뭐 그리,
찍어라.
뽀뽀해.
<laughs> À, dạ.
뭐가 그리 좋아서 뽀뽀를 하고 싶나?
Dạ bây giờ thì con cũng chưa biết là vì bây giờ đi bên nào thì tối đón lại nữa mà ngày mai đi Huế ô Trơn
아, 덥다. 더워. 어이?
공기가 안 통하니까.
để để con xem mà khi mà mà, mà, mà bác tài xế có giới thiệu một cái nhà để con xem cái nhà xem thử các bác nhé.
어, 어. 에어컨 없나?
아이고, 여기 에어컨이 들어올 리가 있겠어요.
À dạ.
어이,
전기가 있어요.
여기, 여기에 뭐 구멍 하나 뚫어야 돼, 이거.
Dạ ý là con, con thấy cái nhà cấp bốn nó để con xem cái nhà cấp bốn đã, vì chắc
공기 좀 들어오게.
에어컨 바람 나오는가?
là con nghĩ là nếu mà mua
나오는 건
이거
đất xong con xây nhà thì
있다.
위에 바람 나오는 거 안 나오나?
muốn mới kiếm cái nhà cấp bốn để xem thử là bác nhá.
막 그도 막혔나?
아, 얘 좀 나오는 게 있네.
곧, 곧들
공,
그렇겠지요.
뛰는 어.
어, 공기 뚫어놔.
이거 어디 있는데?
Ý là có
안
어?
có, có người quen á,
나오잖아.
위에, 위에.
nói có cái nhà cấp
아, 저거 앞에.
여기에 공기, 공기 좀 들어오고
bốn để con xem cái nhà cấp bốn đó nhá.
아,
아, 바깥에 공기.
해놨더라.
앞에, 앞에.
어, 어,
너 막아놓으면
Dạ dạ.
너무
<laughs>
죽어. 뭐 질식해갖고.
그래, 길치네, 그래.
À,
그래, 질식해본다.
아, 요것도 얼마 땡, 되는가 봐.
à,
땡기면 열리네.
저 우리 신랑 봐라.
à, dạ vậy có chỉ là để đón ngày nào rảnh con dẫn đi
저 땀 흘리는 거 봐라.
얘는 그거 아니고.
bạn cà phê nhá.
참 못 먹었나.
Về bây giờ thì tối nay
왜 저리 땀을 많이 흘려.
땡, 땡기면 되네, 이것도.
đón là ngày mai là đi Huế nó con không biết nó có rảnh không đấy, có gì con gọi lại bác nhé.
이것 좀 땡기면 된다, 이거.
어?
그 사장님 좀 해봐요.
아, 이거 짜 있는데, 이거.
요 글씨 써놨네. 땡기를 했잖아, 요, 요 밑으로.
뭐래 연결. <laughs>
아이, 쇼다리가 안 된다. 일어서가 좀 해봐라.
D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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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 biết rồi, con cảm ơn bác nhá.
나도 키가 짧다. 안 크고 뭐했노?
내보다 좀 길다, 아이가.
Dạ dạ dạ.
어, 데이네.
아이고, 멋이네.
땡겨, 땡겨. 밑으로.
안 땡기던데?
에이, 그래, 그렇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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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화살표 쪽으로.
안 내려오잖아. 하다가 고장내면 도로 골치 아파.
에이, 봐라, 저거 봐라.
어이.
에이, 그, 씨.
에? 때 했나?
됐다.
그래, 땡기를 했잖아.
응.
어, 이제, 이제 좀 낫다.
이제 좀 시원하네.
어.
서핑 지금.
이제 바람 좀 들어온다.
아, 이건 땡기는 거가.
이것도 그거 땡기는 거네. 앞으로, 앞으로 땡기네,
그래, 있네.
아, 앞으로 땡기네, 그래.
앞으로. 예.
아, 그럼 저 사람들은 왜, 먼저 있는 타는 사람들은 왜 그걸 모르고 안 땡겼을까? 더웠을 건데.
가들 가들 안 되고 있지 뭐.
가들은 감 전부 다 여기, 그러면,
현지인.
현지야, 현지, 현지야.
현지에 있는 사람들이 탔는 모양이야.
현지는 왕성이 돼가지고 별로 안 되겠지 뭐.
석지 아저씨.
석지야. <laughs> 석지야,
아이 석진아 그래 석진아.
이래 봐라, 석진아.
석진아.
석진아 웃어봐라.
이래 이래 다 또 기다려 없다.
웃어봐라.
어우, 어지럽다.
아니 돌, 돌 석자니까 돌진아 하면 안 되나?
그 돌진아 알았다.
<laughs> 나는 맨날 이 돌순아 노래 듣거든.
돌진아. 아니 돌석자 이러.
아, 아 주석 주석 석자가
나도 돌석자 아닌데.
야, 이 개가
아니,
아
기네.
나도, 나도
어.
오 길다야
주석석자라. 엄마.
아 맞네
엄청
엄마야.
맞네 맞.
기네.
주석.
아니 우리, 우리는
그래 석자를 주석 석자 많이 쓰더라.
나 저건 다 마지막인 줄 알았더만 엄청 기네.
아까 우리가 봤을 땐 그래 우리
아이고, 나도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그 직통으로 가지고
어 직, 직통으로 올라간다.
와.
멀다.
팔공산이 왔다 간 느낌이 아까 들더라.
팔, 팔공살 금방 올라가 보치 아픈.
이 밀림이 이 맛이 있는데 이거 이렇게 있으니 비겠나 그래.
그래.
안 데려온 사람도 있네.
<laughs>
캥이고, 저는 완행이고 그런가 봐.
아까 아까 가더라 그쪽으로. 갈아타라
어 그렇네 그렇네.
줄 때는 생각도 안 하고.
갈아탄다 가.
우리 그래, 쉽게 말하면은 우리는 직행이고
여는 여는 완행간이고 여는 저, 저 정구평이고 여는 직행이고.
여기 직행이가
저는 완행이고 저는 완행이고.
그래. 알았어요.
어.
지도상으로 보고 뭐 직행 완행에 가지면 기가 멍멍하다야.
음.
고, 그거
춤을 한번 꼴딱 삼켜봐.
산 꼭대기로 올라가야 돼. 지금
석자를 보통 주석석으로 많이 쓰는데 이 사람은 민, 민석이가 때려가지고 돌석으로 해놨 돌 혼자만
아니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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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래서라.
아 돌석으로 돼 있어.
우리 우리
혼자만 석자라 한 게네.
이래서라, 이래서라.
동생들은 다 주소 석자 돼
어, 어, 이래 해갖고 이래
어,
있는데,
여기에
어.
주소
돌석으로 이 사람은 돌석
돌석자.
석자 돼 있는데 내 혼자 돌석으로 돼 있다니까.
써놨어. 아이고 참.
아니 딸들은 보통 보면 돌림자를 안
아 천안도 주석석인데 전부 다.
그 왜 그러냐, 그래.
어, 이 민석이가 때려가지고 그래.
쓰잖아. 근데 자기는
딸들은 딸들은 석자 달린 사람 없. 아, 우리 동생 저 고령 있는 동생 석자도 주소 석자로 돼.
<laughs> 그래.
자식 자기는 주, 주소 석자가
그래 주석석.
야.
맞는 게야.
<laughs> 석자는 주로 그 그거 많이 쓰더라.
맞는 게야.
응. 그 그쪽 동네 <laughs> 민성이 좀 똑똑해 그러는가 봐.
돌진 돌진 아저씨 돌진 돌진.
똑똑한가 봐. <laughs> 아니다. 아이고
돌지.
주석이네 주석.
눈치 지키라는 돌지 아니면 대답 안 하면 돼.
돌지 맞네 돌지.
대답 안 하면 되지 뭐.
<laughs> 내 이름이 돌지 아닌데.
이 맞네, 맞네. 뭐 대답 안
너도
내, 내,
하면 돼.
그래 그래.
아니지.
너도 돌쇠가 대답 안 하면 되지 뭐.
네가 대답할 이유는 없던데.
<laughs> 네, 네 맞잖아.
내 돌쇠가.
아니 아니 대답 안 하면 된다고.
이름이 이름이 한문으로 돌석 써놨는데.
어휴, 참.
응?
어, 진짜 막, 막
산밖에 없구만 뭐.
덥긴 더운 모양이다. 아이고.
손수건까지 딱 준비해왔네. 나는 손수건 안 가져왔는데. 저도 아직 가면 안 돼, 아니 싶은데.
아, 진짜 뭐.
연 직하이네 이제 보이게.
근데 여기는 가을이 없으니까 낙엽도 안 지네 이제.
응? 계속 떨어지.
<laughs> 그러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걔는 항상 밑에 깨끗하겠다.
어이.
항상 십 퍼센트 그지.
아니 그래도 또 오래 오래되면은 또 떨어지네.
잎이 떨어지면 밑에 바닥이 지저분하잖아.
저기 저 떨어지고 있네.
이건 그런 게
또 나고 또 나고 안 그러겠나?
음.
색깔은 이제 안 변하겠지. 맨날 이 색이고 물은 안 들겠지.
아, 아.
이 정도.
그런데 비가 안 오면 위에 사노.
그런
비가
비가 자주
한국
와노.
비가 자주 안 오잖아. 안 온다 안 카더나.
한국 땅은 희한해.
비가
그런 거 보면.
뭐 비가 와.
열대지방은 수식 지 맘대로 온다.
지 마음대로 온다 하더라.
그래 <laughs> 그래 그래 지 맘대로.
며칠씩 계속 달아 안 오고 며칠씩 계속 달아오는 게 아니고 시 오고 싶으면 와고 왔다 갔다 하더. 우리는 한 번 오면 한 달씩 조져버렸는데.
그것도 그렇게 햇빛이 안 나기 때문에 덜 더운 편이다.
아, 아 아직까지 아직까지 가네.
아, 또.
오, 길다야.
어, 나는 저 <laughs> 오메.
어머야, 저 운, 저 운치 있는 데까지 가겠다. 구름 있는 데까지.
아니 저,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거 아이가? 저 저기 안개 낀데 저까지.
마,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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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구름 보이다.
아, 맞다, 맞다.
아, 그래, 맞다.
구름 보이다.
이야.
이야.
물어봐야 되겠다. 이 올라가는 비용이 얼마인가?
아까
아이 뭐
케이블카.
아까
뭐 그
어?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아까
아이 뭐 있네.
우리 한국말을 못 알아들으니까.
얼마 카더라? 십, 십, 십칠만 동.
응.
십칠만 동 같으면은 한국 돈 못.
Hi, hello.
아까 시, 신발이 십칠만 동이 돼.
Ticket money.
Ticket money, 이거 타는 ticket money.
티켓? 아, ticket money. Money, money, money.
얼마?
티켓.
이거, 이거 탄다 그러면.
One dollar. Five dollar.
One dollar 아니지?
이거 올라가는 케이블카.
케이블카 ticket money.
티켓. 티켓 money 돈.
아이씨.
몰라? 몰라?
왜 몰라? 끌었는데.
말귀는 못 알아듣네.
어, 아, 안 가르쳐주네. 말, 아니, 아니.
그래, 말, 아니, 말을 못 알아듣는 모양이다.
이야기, 이야기 하면.
뭐 하는 거구만. 영어를 못, 못, 못 하는 거고.
어.
Only towards
Ticket money, ticket money. 이거, 이거 올라가는 거. 일단 올라가는 거, 표, money.
표, 표, 표.
fifty dollar.
어?
예?
Fifty dollar.
Fifty 달러. 어, 오케이, 오케이.
어, fifty, fifty.
예, 예. 예.
피, fifty 달러.
어.
예.
어.
몇, 몇 달러라 카노?
Fifty, fifty 같으면은 열, 만 원? 한국 돈으로 fifty.
구삼오 육육사사.
한국 돈은 싸겠지. 나 우리, 우리가 생각하기에 싸겠지, 그자?
어, fifty 같으면 만 원. 일 인당에 만 원. Fifty.
달러 안 가, 달러.
어, fifty 달러 같으면, 그 fifty 달러 같으면, 우리 돈으로, 어, 그 fifty,
달러 어떻게. 일 달러가 천 원, 천 원 계산하면 되잖아.
모른다.
fifty가 천오백 원, 만 오천 원.
구삼오 육육사사.
Fifty 같으면.
오, 저 위에 좋다, 야, 경치. 운치가 있어가지고.
어, 저거는 완전히 뭐, 번갈아 탔나?
일 인당에 우리 돈으로 만
아주 저거 같이 올라가나?
저 꼭, 꼭대기 저거 가.
오천 원이구만.
저기 산이라 놓은 게거든, 산이라 놓으니까.
와, 저기까지 가는 겁다,
덥다.
십오, 십오, 십오 달러란
선풍기 춤이 어저께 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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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말이잖아.
십오 달러?
십오 달러.
어, 어, 만 원.
얼추 한 이만 원, 아니 만
하면
만 오천 원?
원.
만,
우리 만 얼마치,
어, 어,
만 칠천 원,
우리나라 돈으로
비싸다.
만 육천 원, 만.
만 오, 만 한, 만 한, 그래.
뭐 말지, 마, 아니, 뭐가 비싼 편이에요. 저 거리 봐라, 거리.
만 오천, 만 오천 원.
아니 그래도 비싸다.
뭐 비싸, 안 비싸? 이 팔공산 가보이소.
어, 케이블카 우리 저 저 저 저 팔공산에 얼마 주고 탔지?
이것도 만 원 가까이 될걸.
만 원 정도 안 되나?
그러니까 이게 그 우리는 그 갔다가 가면 금방 갔다가
그래. 딸랑마, 뭐, 뭐,
그래,
하는데.
우리는 한 코스만, 한 코스만 다
금방이다.
오 분도 안 가는데,
올라간다, 아까.
에, 에.
오 분도 안 가는데, 뭐, 뭐, 이, 이게 뭐, 만
지금 세 코스째 올라가는 식인데.
팔공산 같으면 벌써 도착했다.
오천 원도 비싼 것도 아니다.
아이
에, 에, 에,
벌써 도착했지?
더지 옛날에 더지.
에. 맞아, 맞아, 맞아. 싼 편이다, 그죠?
음.
저기 삼, 삼,
우리나라는 싸고 중국은 비싸겠지, 뭐.
근데
우리나라도.
아, 그렇지.
현지, 현지,
우리나, 우리, 우리가 생각할 땐 싸고.
어, 어, 중국에는 비싸고.
현지 사, 현지 사람들 그 동으로 계산해봐 얼마 되겠노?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중국, 여기에 필리, 아니,
엄청 비싼 기지. 우리는 그,
어, 그라마 이천오백,
베트남 돈으로 저거는 비싼 기고,
우리는 달러, 달러를
어, 어, 어,
우리는
계산하니까 싼
어.
돈당
기지.
우리가, 그래.
이거고.
우리가 왔을 때는 싼 편이고.
그라마 삼, 삼십만 둥 중 되는 모이다.
어, 어, 어.
어?
어디, 어디, 저, 그만.
밭, 반만둥? 티켓, ticket money.
몇 동?
Maybe about um eighty eighty dollar.
밭, 밭진
에이피.
Go on and go down.
eighty 달러.
에이티.
Eighty dollar.
에이티 달러는
십팔, 십팔 달러.
Um, how?
에이.
십팔 달러.
팔십가 십, 십팔이잖아.
에이, eighteen.
그렇긴 해.
아, 십팔.
eighty. Yeah, eighty.
응,
Eighteen 십팔 달러네.
아, 갔다 오는데 왕복.
어.
갔다 왕복.
응, 응.
Go on, go down.
아.
아, 아, 왕복 달러 십, 십팔,
갔다 내려와야 되니까 왕, 우리 거는 우리 왕복권이 그렇다. 왕복권이.
아, 올라가는데 십오 불.
왕복. 아니다. 다 이거, 이제, 야, 야,
오십 달러 켰잖아.
갔다 오는데 그렇다 갔다 오고 다 해주는.
한번 걸으면 이제 왕복으로 다 해주지 뭐.
아니, 처음에는 오십 달러 십오 달러 켰잖아.
그래. 처음에는 뭐 십팔.
아니 근데 저게 왕복이 아니고 처음에는 하긴 다 오늘 다 올라가면 편도 아, 다 이게 왕복 해야 되지. 왕복 안 해도
아,
이 올라가, 일로 내려가는 길밖에 없나?
그래.
일로 가는 길 없나?
한번 걸으면 얘 올라오면 포 한 걸음 왜 내려오게?
아, 아니 그게 아니고
그래
어디 가는
가,
그래 그래 그래.
길이 있긴 있겠지.
가는 길은 없나?
옛날에 같으면 이거 없어지면 다른 사람들 저 꼭대기 사람 어디 살았겠노 뭐.
등산.
그렇게 위에 살아, 위에 이거 내려가.
막 내려왔다 물치 물자고 올라갔다 내려가 하는 길이, 길이 있었겠지.
얘 등산하는 사람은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는 그러고.
어떻게 하면 뭐
예.
하루 종일 걸리겠네.
그거는 참 뭐. 어.
아이고 이거 볼 것이 너무 없다.
여기까지 올라갈까? 길은 아니, 아니 있겠네, 있기야.
그, 그 사람들 어디 어디
아니 볼게.
그래서 신랑 옆에 가고 싶어가지고 또 우리 신랑 질러 보내보고.
아니 아니 가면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찍는다고 그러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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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겨.
안 좋아 안 좋아.
아주 아주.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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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안 좋아, 안 좋아 하면서, 안 좋아
좋아가 좋아가
좋다 좋다 그래 좋다 좋다.
하면서, 막, 막,
마, 마, 마늘 팔 때만.
뽀뽀 해봐라, 뽀뽀, 뽀뽀.
뽀빠라가 뭐랄까 봐. 그거 뭐 재신나.
아니, 해봐라, 해봐라, 해봐라.
마늘 팔 때만 좋아한다.
또 말해봐라.
여보 뽀빠 맞아 뽀빠한다. 아따 그까지 그 뽀빠하는 게 어렵나.
베리 발랑 안 할란다.
<laughs> 야,
한 대 더 맞아 볼래.
맞아 볼래.
하면 말 몰래.
<laughs>
아, 또 높긴 높다.
음, 대단하다.
응.
깡승이는 깡승이. 뭐 신랑을 갖다가 뭐 맞아볼래 계속.
맞아 몰래 캐면 되나?
야,
난리 나.
그 집에는 부부 그 장난 그렇게도 안 치나.
정말 맞아볼래 소리 나던데.
맞아 몰래 하면은 열, 열낸다.
한번 해볼래 소리는 해도 맞아볼래 소리
어?
아,
나간다.
나, 나, 나는 간다.
매번.
여보 한 대 맞아 볼래?
<laughs> 아,
싫다.
우리도 그하면 혼난다 쫓겨난다.
아,
맞지 본래 이카마.
왜 쫓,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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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쫓기나?
그래. 신랑을 갖다가 이, 이걸.
조금 그래.
<laughs>
말이 그런 기지 뭐 해보기 그러나.
대 대번에 이 여자가 말을 어디 그런 식으로 하는 거 쫓겨난다.
<laughs>
아까는 우나 비해 이거 앞에 없네.
뭐가?
우나 아까 구름이 쫙 끼는데 밑에서 봤을 때는
아, 마.
아.
밑에서 쫙 끼던데.
야, 진짜 길다.
음.
어.
자들이 친간에 타고 가네. 저 참물 철망 쳐놨는데 저 시원하겠다.
응, 난, 아, 시원하게.
저 엄청 시원하지.
어.
아, 그래, 맞다.
짐, 짐 가지고 뭐 내려야 될까 이거 누가 내리노?
바꿔 바로
아, 철만 저거는 집만?
베개는 뭐 찐맛이지.
어, 짐, 짐.
음, 사람이 이렇게 위험할 수가
징칸
어, 어, 어.
있을게.
징칸인데 뭐 철망 다 돼 있는데 뭐
이거 좀 위험하나? 떨어지는 경우가 뭐.
에이.
위험해.
어, 어이구, 어이구.
저 참았어 참았어
거짓말이 부서지면 큰일 난다.
참았어 참았어.
<laughs> 어?
플라스틱 플라스틱 플라스틱
플라스틱이라.
플라스틱?
예.
유리 아니다.
아, 플라스틱이지.
근데, 근데 두껍다 이게 이래도.
아이 두껍지.
그럼 두껍게 얇게 해놨겠네요.
그 얇게 하면 되나?
그래.
이거 널치 뭐 그것도 걸린다는데 자기들이.
널 집어 가쁘다고 뭐 뭐.
그래.
그래.
얇게 딱 하면.
잘하면 안 갈 수도 있어. 나무에 걸쳐갖고.
어, 맞아, 맞아.
<laughs> 어?
그럼
어.
바로 땅, 바로 땅바닥 안 떠지거든.
운 좋, 운 좋으면은, 운 좋으면은, 그래.
어, 나무에 걸려도 나무에 걸려도.
빙신 될 빼는 가쁘는 놨어요.
진짜 이 잘해놨다.
<laughs> 야.
참.
진짜.
잘하긴 해.
야, 길다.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
이거 이거야 뭐야 한다 하지만 진짜 그 황산에 가 보니까 산비탈 이 옆에다가 이 다, 그 다리를 놔놨는데 그 왜 나지? 그 진짜 신기한 게라.
뭐 헬기로 안 나왔겠네.
헬기 헬기 사다리
아이씨, 아이씨, 이게 영상 이거 좀 찍어봐라.
진짜 이 높은 다리 중간에다가
아이, 아이.
나는 핸드폰 충전기가 없어가.
이거를 그 이래 다리를 두 사람 못 지나가.
충전을 어제.
한 사람밖에 못 지나가면 딱, 딱 해놓은 거야.
찍어가지고 가, 보내주면 되지.
와,
찍어가지고.
근데 나는 내가 볼 때는 항상 한번 갖는 걸로 만족해야 되지.
그걸
더 이상 안 갈 거야.
항상 또 그것도
항상.
항상 가봤나?
그, 그,
어, 고향 친구들하고.
음.
또 저 저 그 그
다낭도 이 배사님 택행가 이가? 좋다고.
그 갈, 가, 가, 가긴 더 않겠지 뭐.
그래, 그래. 베트남 소리 했긴 다낭 소리 하더만.
아, 다낭은 다음부터는 다낭은 절대로 오지 마. 다낭은.
올 일이 뭐 있나?
어, 올 일이 뭐 있다 카노 이 사람아.
어디,
아.
아, 아니 다른 모임에서
어디든지.
가도 후회하고 안 가도 후회는 가고 후회하란 말이가.
어디에도
일단 봤잖아.
그래, 가자.
아, 그래.
가도 후회, 안 가도 후회.
아, 뭐 저거네.
왜 당신이 그래 다낭 가자 하고 이야기를 해갔니?
아까 후회하래, 왜? 어, 듣고 와서 어, 좋다고,
뭐 잘 왔잖아 그래. 어쩌라고 뭐라게.
아니, 여행도 다 그- 어디 가도 다 그래.
배사님 좋다고 들었겠죠,
한 번쯤은 가봐도 두 번쯤은 못
그래, 한번 그래.
안 가봐
간다 여행.
그래, 그래. 안 가본 사람은 오보는 기지.
어디 가도 어디 가도 그래요.
응.
싱가포르도 좋다 하더라. 싱가포르.
우리나라 선진국,
싱가포르는 안 가봤다.
싱가포르 물가도 비싸고
우리나라가 선진국 물가 비싸고 좋지.
홍콩이나 뭐 싱가포르나 비슷 안 하나?
그거는 유럽 아이가, 싱가포르.
그것도
싱가포르 거리 깨끗하고 홍콩매로 법만 째매 째매 어기 막 벌금이 그만이 많대.
유럽 아닙니까?
가 그것도 가봐라. 그 아이 별거 없다 이칸다 그런 소리 나온다.
그래.
어, 다 똑같아.
대우 뭐 우리, 우리, 우리가 가면 대우 못 간다 하더라.
음.
유럽 쪽에 가면은.
일이 이게 동영상이 일이 크다 크다 보면 이게 다 상대방한테 안 넘어갈 수가 있다.
잘린다.
그러니까.
잘라라. 잘라 또 잘라가 또 또 치고 또 치고 해라.
잘라가지고 두 개로 두 개로 만들면 된다. 두 개로.
그래 보면 다.